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버 전문가 동비입니다. 최근 그 네이버 진짜 미쳤죠? 엄청 많이 변화를 시도하고 있고 지금부터 내년 상반기 그리고 내년 하반기에도 계속 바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어제 올라온 따끈따끈한 소식인데 12월 4일 날 또 크게 바뀌는 게 있습니다. 바로 상세 페이지 UI 부분이 엄청나게 크게 바뀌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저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까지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12월 4일 날 그 다음에 상품 상세 페이지가 개편이 된다고 해요. 적용 페이지는 말 그대로 그냥 스마트스토어, 브랜드 스토어나 사실 스마트 스토어나 똑같죠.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한 상품, 그 다음에 쇼핑 라이브랑 윈도우 페이지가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냐면 뭐 스크롤에 따라 탭이 변경되는 anchoring tab 구조, 너무 어려우니까 밑에 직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기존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내가 상세 정보를 보려면은 이 상세 정보에 대한 내용, 그 탭을 눌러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리뷰를 보려면은 리뷰 탭을 직접 눌러야 리뷰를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Q&A도 마찬가지죠. 내가 Q&A 쪽을 내용을 보려면 이렇게 클릭을 딱딱 해야 볼 수 있었던 구조인데요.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내가 이제 굳이 클릭하지 않아도 상세 정보와 그 다음에 리뷰와 그 다음에 Q&A가 스크롤을 조금 조금씩 내리다 보면은 이제 한 번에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뷰랑 Q&A가 기존 탭에 있는 것처럼 리뷰만 잔뜩, Q&A만 잔뜩 이렇게 노출시켜주는 구조는 아니고 말 그대로 상세 정보에는 그 핵심 상세 정보만, 그리고 스크롤 조금 내리면 리뷰 중에서도 좀 핵심 리뷰, 그 다음에 Q&A 중에서도 좀 핵심 Q&A 일부를 이렇게 짧게 짧게 이게 한 페이지에 보여주는 거죠. 뭐 이거를 뭐 anchoring tab 구조라고 하는데 무슨 용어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렇게 이제 바뀌고 그 다음에 스토어의 신뢰도를 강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쿠팡에 보면 딱지 있잖아요. 배지, 뭐 로켓, 뭐 그로스 이런 배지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처럼 브랜드 스토어는 브랜드 스토어 배지, 인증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인증 스토어에 대한 배지, 윈도우 입점하면 윈도우 배지, 그 다음에 신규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신규 스토어에 대한 배지를 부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good 서비스, 내가 진짜 정말 응대를 굉장히 잘 하고 있고 배송도 빠르게 잘 보내고 있어 라는 부분에 대한 데이터 있잖아요. 빠른 배송, CS 응답, 고객 만족 데이터, 이 부분도 노출을 시켜준다고 해요. 단 3개월간의 최근 판매 건수가 100건 이상일 경우에만, 뭐 3개월간의 최근 판매 건수 100건은 뭐 사실 한 달도 아니고요. 3개월에 100건이면 뭐 쉽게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빠른 배송이랑 CS 응답이 75% 미만인 데에는 미노출 시키겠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네이버가 이런 배지를 부여를 한다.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상세 페이지에서 이제 상세 정보 리뷰랑 Q&A를 한눈에, 그 다음에 판매자 정보까지도 얘가 지금 등급이 어떻고 서비스는 잘 나가는지, CS 응답률 이런 건 괜찮은지에 대한 핵심 정보를 이제 한눈에 딱 보여준다고 하는데, 지금 네이버의 노선은 명확해요. 이제 쿠팡이 진짜 예를 들어 그 동네 마트의 느낌처럼 이렇게 가고 있다면, 네이버는 이제 정말 검증된 스토어, 단가나 뭐 이런 부분이 뭐 조금은 더 주더라도 네이버 이용자 같은 경우에는 보다 검증된 상품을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겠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배지들도 계속 달아주는 거고요. 인증했다, 너네는 브랜드 스토어다, 그러니까 이런 배지를 달아주는 거죠. 사실 뭐 이 밑에도 여러 가지 내용이 있어요. 그 다음에 판매자 인기 상품이랑 카테고리 추천 영역이 강화됐다, 뭐 이 내용이 있는데, 사실 밑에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중요한 내용은 아니었어요. 뭐 요렇게 바뀐다고 하거든요. 요거는 공지사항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이렇게 바뀌었을 때 우리가 이제 대응이 중요하잖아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쿠팡에 비해서 상세 페이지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소비자분들도 쿠팡 같은 경우에는 워낙 무료 반품이 잘 되어 있으니까 일단 상세 페이지 읽기도 전에 한번 사보고 별로면 반품 때려버리고 요렇게 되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죠. 그래서 한번 내가 구매할 때 되게 꼼꼼하게 알아보고 구매를 하는데, 이제는 상세 페이지 딱 클릭해서 들어오자마자 대략적인 이 제품의 핵심 상품 정보와 그 다음에 리뷰 일부, 그 다음에 Q&A 일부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리뷰에 대한 관리를 진짜 잘, 특히 상단에 노출되는 요 리뷰에 대한 관리, 그 다음에 이제는 Q&A도 되게 중요해졌어요. 그러니까 Q&A에 되게 클레임을 거는 질문 같은 부분이 달려 있으면 요걸 이제 커버를 해서 덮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는 오히려 Q&A를 통해서도 마케팅이 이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마케팅이 가능한 정도로 요 리뷰랑 Q&A 클릭을 했을 때 뜨는 대표적인 리뷰 Q&A 관리가 굉장히 많이 중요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해졌고요. 그 다음에 판매자 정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임의로는 할 수는 없지만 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는 배지들은 당연히 받아야 되겠죠. 이런 부분들 응답률 뭐 75% 이거는 무조건 이상 되게 맞춰 주셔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네이버가 계속 바뀌고 있고, 지금 그 플러스 스토어 같은 경우에 보면 이미 리뷰가 점점 계속 중요해지는데요. 멸치로 한번 검색을 해봅시다. 플러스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아예 대놓고 4.8 이상이라는 리뷰를 뒀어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간에 4.8 이상 리뷰를 달아야 추가적인 노출을 우리는 시켜주겠다라고 할 만큼 네이버는 진짜 리뷰에 정말 정말 이제 진심입니다. 현재 가격 비교 페이지랑 그 다음에 플러스 스토어 페이지가 나뉘어져 있지만 나중에 이제 내년 초에 플러스 스토어 앱이 오픈을 하면 일반 쇼핑을 하는 유저들이 현재 가격 비교해서 이제 플러스 스토어로 대거 이탈, 대거 이동할 가능성이 높아졌죠. 그럼 그때는 리뷰가 훨씬 더 중요해질 거예요. 지금은 아직까지도 솔직히 가격 비교에서는 아직까지도 최근에 뚫려버린 트래픽 때문에 트래픽 장난질이 너무 많이 심합니다. 근데 앞으로는 여기는 그래서 아직까지는 유입에 대한 가중치가 훨씬 높다는 거죠. 근데 플러스 스토어는 아니에요. 그래서 트래픽 지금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가격 비교 페이지에서 거의 대부분 작업을 하고 있고 플러스 스토어에서는 작업을 많이 안 하죠. 뭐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이 부분 다음번에 제가 12월 4일 날 이제 무료 강의 진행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아주 딥하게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오늘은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유입보다는 구매, 그 다음에 리뷰, 그 다음에 높은 평점에 대한 리뷰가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부분, 요 정도로만 오늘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12월 4일 날 무료 강의할 때 저녁에 또 라이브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강의 이번에 원래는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한 번씩 했었는데 이번에는 온라인 줌으로 해서 편하게 참석 가능하세요. 근데 지금 무료 강의 줌 링크를 드리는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 들어오셔야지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12월 4일 오후 6시에 하는데 5시 50분쯤에 저희가 줌 링크 강의를 그 단톡방의 URL로 보내드릴 거예요. 아무튼 오늘 그 어제 올라온 따끈따끈한 공지 확인했고요. 요거는 12월 4일자에 오픈이 되니까 이때 오픈되면 대표적으로 노출되는 리뷰랑 Q&A가 어떤 건지 꼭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작업을 해야 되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